예, 모발이식을 할 때 당일 오셔서 수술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다만 이제 전제 조건이 좀 필요하죠. 본인의 건강이 괜찮으시고 또 저희도 이제 수술 시간이 확보되어 있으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아, 미리 이제 수술을 하기를 원하시는 시기가 있다면 아, 전화를 통해서 아니면 아, 카톡을 통해서 자신의 상태를 알려주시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제 집에서 생각하시는 범위랑 또 저희가 볼 때의 범위가 이제 다를 수도 있고 또 의외로 규모가 커지거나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희망하는 부위나 상태를 사진이나 아니면 전화로 의사 표현을 해주시면 저희가 미리 파악하고 잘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수술이기 때문에 출혈을 줄일 수 있는 어, 어떤 대비책이 필요하죠. 그래서 사전에 드시는 약제나 영양제 이러한 것들을 알려주시면 수술에 영향을 받는지 저희가 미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 어, 수술 후에는 며칠간 눈 주위나 이마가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생활에 지장을 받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또 어, 이렇게 노출되는 부위에 이식을 하면 어, 좀 붉은색을 띌 수도 있겠죠. 어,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본인이 가장 덜 불편한 시기, 이러한 시기를 사전에 좀 생각을 하셨다가 오시면 제가 몇 가지를 확인하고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바로 수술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